어린이 시대의 소망 제삼십구 장.
이름 없는 나눔.
중심 생각. 내가 가진 작은 것이라도 하나님께 드려요. 주제 성경절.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요한복음 육 장 구 절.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성경 인물은 누구인가요? 홍해를 가른 출애굽기의 영웅 모세? 골리앗을 물매로 넘어뜨린 다윗? 물 위를 걸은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 하나님과 함께 멋있는 일을 한 유명한 성경 인물들이 정말 많아요. 이 책을 쓴 목사님도 좋아하는 성경 인물이 있는데 아쉽게도 이 인물의 이름을 몰라요. 예수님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네 권의 복음서에 이 인물의 사건이 모두 기록되어 있을 만큼 놀라운 사건인데도 불구하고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서는 그 사건의 중심인 이 사람에 관한 이야기는 적혀 있지 않아요. 요한복음 한 곳에만 이 사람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는데 이름도 모른 채 한 아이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혹시 이 아이가 어떤 사건에 기록된 사람인지 눈치채셨나요? 네, 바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신 오병이어 사건에 기록된 한 아이예요. 오병이어.
오병이어.
수많은 사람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모여 있었어요. 예수님을 통해 듣는 말씀과 가르침은 너무 감동적이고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사랑과 능력의 말씀이었기 때문에 사람들은 마치 천국에 와 있는 것 같은 기쁨과 평안을 느꼈고 밥 먹는 것까지 잊어버릴 정도였답니다. 예수님도 예수님의 제자들도 아무것도 먹지도 못한 것은 마찬가지였어요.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이 말씀 속에서 평화와 행복을 찾는 것을 기쁘게 여기셨지만 사람들의 영적인 필요뿐 아니라 육체적인 필요까지도 세심하게 챙기는 분이셨어요. 제자들이 예수님께 몰려와서 불평하듯이 말했어요. 예수님, 이제 사람들에게 돌아가라고 말해주세요. 많은 사람이 아침부터 아무것도 먹지 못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만약에 예수님께서 몇만 명이나 되는 사람에게 여러분더러 먹을 것을 주라 하면 여러분은 어떤 반응을 보일 건가요?
저는 생각해보지도 않고, 아유, 예수님, 제가 무슨 수로 이 많은 사람을 다 먹여요. 저는 못해요. 라고 말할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제자 빌립에게도 이 말씀을 하셨어요. 빌립은 그래도 조금 더 나은 믿음이 있는 것 같아요. 빌립은 먼저 자신의 수중에 있는 것이 무엇인지 계산해 보았어요. 아마 돈 계산이 빠르고 수학을 잘하는 제자였나 봐요. 빌립은 대답했어요. 예수님, 저희가 가진 것을 세어보니 전재산이 이백 데나리온이에요. 그런데 전재산을 사용해서 떡을 사온다고 해도 이 많은 사람에게 조금의 떡도 다 나눠줄 수가 없습니다. 계산적으로는 맞는 말이었지만 예수님이 바라시는 대답은 아니었어요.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얼마나 많은 음식을 찾을 수 있는지 물으셨어요. 내 손에 있는 것만 보지 않고 함께 힘을 합칠 수 있는 생각을 해보는 것은 더 발전된 해답을 찾을 수 있는 것이죠. 바로 이때 목사님이 좋아하는 성경인물 한 아이가 등장해요. 그 수많은 사람 중에 이 아이만 음식을 가지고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도 나서지 않았어요. 하지만 이 한 아이는 자신이 가지고 있던 작은 도시락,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개를 예수님 앞에 가지고 나왔어요. 이 아이를 데리고 온 안드레가 말했어요. 예수님, 여기 한 아이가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왔나이다. 그러나 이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안드레도 사람을 찾아오긴 했지만 여전히 음식이 턱없이 부족할 것이라고 말할 뿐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아이의 도시락을 들고 하늘을 우러러 축복 기도를 하시고 음식을 나눠주기 시작하셨어요. 그리고 거기에 모여있는 남자 어른만 오천 명이나 되는 큰 무리를 다 먹이시고도 열두 바구니에 차도록 음식이 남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어요. 예수님께서 바라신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계산해보고 따져서 불가능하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 부족한 것이라도 내가 가진 조그만 것이라도 내어드리고 나눔을 실천하는 마음이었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크게 사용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 분이기 때문이에요. 이름도 알 수 없는 한 아이가 드린 아주 작은 도시락에 불과했지만 예수님의 손에 들여졌을 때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축복으로 변화시켜 주시고 사용해 주셨어요. 우리 역시 하나님을 의지해야 한다. 우리가 곤경에 처하게 된다면 우리는 무한한 자원을 사용하실 수 있는 분께 도움을 청해야 한다. 그분은 주님의 방법을 따르려고 애쓰다가 어려움에 처한 모든 사람을 도와주실 것이다.
여러분, 우리나라는 기부를 잘하는 나라일까요? 잘하는, 잘하지 않는 나라일까요? 우리나라는 세계 경제 선진국 백십구 개 나라 중 기부순위 몇 위일까요? 정답은 팔십팔 위예요. 경제는 성장하고 순위가 올라가고 있지만 기부 순위는 하위권에 머물고 있어요. 그리고 더 안타까운 것은 근 삼 년간 앞으로 기부에 참여하고 싶다는 기부 참여 의향도도 십 퍼센트 떨어지고 기부를 하는 기부 참여율도 십오 퍼센트가 떨어졌어요. 그리고 기부를 하지 않는 이유 중 오십일 퍼센트나 되는 과반수의 사람이 경제적 여유가 없기 때문에 기부를 하지 않는다고 대답했어요. 우리 어린이 친구들은 어떤가요? 내 주변의 어려운 이웃을 위하여 내 것을 내어줄 수 있나요? 내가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겪고 있는 어려움을 해결하는 곳에 내 것을 내어줄 수 있나요? 우리 나라가, 우리 교회가 어려울 때 나의 것을 내어줄 수 있어요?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되고 내가 가진 것은 너무 적어서 아무 소용이 없을 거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나눠주려는 마음을 소중하게 생각하시고 멋지게 사용해 주세요. 성경의 기자들도 이름을 적지 않을 만큼 존재감이 없는 한 아이에 불과하지만 그 아이의 나눔이 지금까지도 우리에게 전해질 만큼 놀라운 나눔이 될 수 있었던 것처럼 나의 가장 작은 것도 예수님께 드릴 때 가장 귀하고 값지게 또 놀랍게 사용이 될 거예요. 이 오병이어 사건은 정말 놀라운 기적이고 그곳에 있던 모든 사람들 그리고 지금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어마어마한 기적이지요. 그런데 이 모든 사람 중 이 기적을 가장 놀랍게 경험했을 사람, 이 기적을 절대로 까먹지 않았을 사람은 바로 직접 작은 나눔에 참여한 이 아이일 거예요. 그저 남의 일일 수 있었던 이 기적이 내가 가진 작은 것을 내놓은 한 아이에게는 남 일이 아닌 나의 생생한 경험이 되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그저 이 이야기가 성경 속의 이야기로만 남아있, 남아있는 놀라운 기적 이야기가 될 수도 있지만 우리도 이 말씀을 읽고 내 작은 것이라도 구별하여 하나님을 위해 또 이웃을 위해 나눔을 실천한다면 이 성경 속 이야기는 나의 이야기가 될 거예요. 그리고 그 한 아이에 나의 이름을 넣을 수 있을 거예요. 내가 가진 작은 재물, 작은 재능, 작은 지식, 어떤 것이라도 하나님 앞에 내어놓으면 하나님께서 주신 놀라운 축복이 나의 이야기가 되는 재료가 될 거예요. 나눔을 실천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끝.
끝.